아주 오랜만에 우리 공대원들이랑 몸보신하러 간 거. 여기도 남양주시로 들어가나? 아무튼 조안면이라고 덕소보다 좀 한참 더 가서 있는데 아까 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<laughs> 버스 정류장 이름이 잣나무집으로 돼 있더라고. 아니, 식당 이름이 버스 정류장 이름에 박혀 있어. 우리 공대원들이라는 게 사실 다 되게 어릴 때 친구들이라서 이 친구들은 어릴 때 여기를 다 와봤대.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예약을 하면서 메뉴도 좀 얘기를 해놨지. 그래서 먹은 게 이제 오리주물럭. 이날 이제 돼지 새끼들 5명이 간 거라서 오리주물럭 하나가 아니고 오리주물럭 2개랑 뭐 몇 개 더 시키긴 했어. 저기에 이제 저 한 접시가 오리주물럭 하나. 아, 생각보다 양 되게 많더라. 사실 여기를 온 거는 메인 메뉴 때문이 아니고 반찬 중에 요 미나리 무침. 우리 공격대장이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난리를 친 거야. 얘는 지금 인천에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심지어 예약할 때 전화해서 아, 오늘 미나리 무침 나오냐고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요새 야채 가격이 올려서 미나리 잘 안 내는데 미나리 해주겠다 그래서 이날은 특별히 준비가 돼 있더라고. 얘는 자기는 초록동을 싸겠다면서 혼자 2단 이상 먹을 거래. 그러면서 미나리 없으면 자기가 미나리 사가겠다면서 막 이 염병을 하다가 결국 와서 이 방금 그 접시만한 걸로 거의 한 9접시 가까이 먹은 것 같아. 요게 오리주물럭. 나는 요새 거의 고깃집도 다 구워주는 데를 가다 보니까 당연히 이모님이 구워주신 줄 알고 그냥 가만뒀었거든. 근데 <laughs> 이모님이 옆에 지나가시다가 이거 왜 안 뒤집고 있냐고. 그래서 저거 약간 탄 거야. 그리고 역시 오리고기답게 기름이 오지게 나오더라고. 방금 보여준 그 종이컵 꽉 차가지고 하나 더 썼어. 이제 적당히 오리가 익어서 먹어보는데 사실 비주얼대로 이게 약간 제육볶음 느낌이잖아. 맛도 그런 스타일이긴 해. 근데 생각보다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더라고. 그러니까 처음에 그 시뻘겋던 거에 비해서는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확실히 그 오리고기보다는 이 미나리가 요물이긴 하더라고. 저 미나리 무친 게 좀 고소한 향 나는 그 겉절이 같은 느낌인데 나는 결국 그 친구 따라서 오지게 먹다가 다음날 초록동 싸는 거 성공했어. 너무 고기만 시키는 것 같아가지고 사이드도 몇 개 더 시킬라 그랬거든. 근데 아까 뭐 도토리 묵 이런 거는 지금 안 된다 그래가지고 감자전만 이제 하나 더 시켰지. 솔직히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바삭한 부분이 더 많았으면 좋겠더라고. 그러면 뭐 거의 레스티나 과자 느낌이긴 한데 나는 거기서 오는 그 고소한 맛을 좋아하거든. 근데 이거는 그냥 딱 전 같아. 질감이나 맛이나. 또 다른 메인으로 닭도리탕. 그러니까 이게 한 마리로 계산이 돼 있는데 난 닭도리탕 한 마리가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이렇게 생각했거든. 근데 나와보니까 사이즈가 미쳤더라고. 뭐 발부터 사이즈가 미친 것 같아. 이렇게 보면 이게 사이즈가 잘 가늠이 안 될 거야. 근데 내가 이제 좀 이따가 보여줄 거야. 그거 <laughs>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사진 하나를 찍어놨거든. 이게 뭐 토종닭? 뭐 그런 거 들어간 거라서 일단 닭 자체가 엄청나게 크고 끓고 있을 때 저 벌건 양념이 못 참게 만들길래 감자전으로 좀 찍어 먹고. 아, 근데 양념 맛은 좀 의외더라. 저 약간 된장 맛이 강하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비주얼이랑 좀 다른 맛이야.
이게 이때까지는 이제 다른 공대원들이 지들끼리 게임 얘기하느라고 정신 팔려가지고 이걸 못 보고 있었는데 이 날개를 보고 애들도 깜짝 놀라더라고. 이게 이 날개 사이즈가 이게 체감이 확 돼. 진짜 저 뚱캔만 해. 그리고 원래 이 토종닭 하면은 좀 질기다는 그 선입견이 있었는데 이게 뭐 압력솥에서 한번 조리돼서 온 건지 그냥 흐물흐물 하더라고. 저 젓가락으로 뜯는 거 봐봐. 그리고 이게 국물이 좀 흥건한 스타일이라서 저 밥 말아 먹고 싶긴 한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더라고. 그러니까 이 닭도리탕 뿐만이 아니라 아까 그 오리 주물럭도 그 더럽게 많은 거를 두 접시나 시켰고, 그리고 뭐 감자전도 생각보다 <laughs> 사이즈가 컸고, 닭도리탕도 결국 좀 남겼어. 근데 또 안 먹어볼 순 없어서 요 볶음밥도 먹었지. 가격은 그 오리주물럭 2개, 닭도리탕 하나, 그리고 감자전 하나, 뭐 나머지는 아마 뭐 볶음밥이랑 음료수 이런 거 값일 거야. 뭐 소주랑. 여긴 일단 위치가 저러니까 뭐 막 추천은 못 하겠고, 뭐 덕소나 이런 데 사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그쪽에 뭐 갈 일이 있거나 이러면은 한번 가볼만 해. 왜냐면은 저게 저 동네 약간 무슨 특산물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 레시피를 써서 저 언덕이거든? 언덕에 있는데 그 언덕 내내에 있는 그 거의 모든 식당이 메뉴랑 레시피가 거의 다 똑같대. 그러니까 그게 아마 뭐 친인척 관계에서 이렇게 막 파생돼 나온 곳들이 많다고 내가 들었거든. 근데도 이게 똑같은 거를 저렇게 하는 식당이 여러 개 있는데도 다 장사가 꽤 되는 거 보면은 뭐 명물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. 끝.